어제 마지막 사 차 등교까지 이뤄지면서 유치원생을 포함한 모든 학년의 등교가 시작됐죠. 등교 인원을 제한하는 등 학생들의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각종 기준들이 제시되고 있는데요. 유치원 방과 후 과정에서는 적용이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성원 기자입니다.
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유치원은 재적 인원의 삼분의 일 이하가 등원을 해야 합니다. 하지만 유치원 방과 후 과정에서는 한 반에 삼분의 일이 훨씬 넘는 아이들이 참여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.
어린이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. 근데 오후반은 두 반이에요. 오전은 세 반이고. 그러면 인원은 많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
경기지역 공립유치원 방과 후 과정 교사들은 정규 수업 시간인 오전에만 한 반당 원아 삼분의 일 이하가 지켜지고 있고 오후부터 시작되는 방과 후 과정부터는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정규직 교사들이 오후부터 행정 업무에 들어가면 소수의 방과 후 교사들이 아이들을 돌봐야 하는데 이렇다 보니 한 반에 많은 아이들이 몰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어쩔 수 없이 유치원에 아이들을 보내야 하는 학부모의 마음을 알고 있기에 이 상황은 더욱더 억장이 무너져 내립니다.
이들은 정규 수업 시간에 한 반에 열 명 내외의 원아가 있었다면 방과 후 과정부터는 한 반에 최대 삼십 명의 아이들이 몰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교사들은 아이들 간 거리두기를 최대한 지키려고 해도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.
수십 명이 밀집되어 있는 환경에서 유치원이 현재 안전의 최우선이라고 말하고 있단 말입니까? 왜 방과 후 과정 유아들의 안전대책에 대해서 이렇게 안일하게 대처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
이에 대해 도교육청은 인력 부족 문제에 대한 대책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. 도교육청 관계자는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을 받지 않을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. 지난 삼 일 각 학교에 돌봄 지원을 위한 단기 근로자 채용 계획을 전달했다며 조만간 인력 부족 문제는 해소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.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여전한 상황이지만 사실상 유치원 방과 후 과정에서는 지켜지지 못하고 있는 거리두기. 실제 인력이 지원되기 전까진 아이들 간의 거리두기는 지켜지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경기뉴스 김성원입니다.